흡수 통일이 아니라, 그걸 흡수 통일이라고 되게 나쁜 말처럼 들리지만 그게 아니라 연방제 통일을 한다. 그러면은 북한이랑 같이 또 총선을 하고 동시에 헌법을 만들어가지고 같은 헌법의 국가로 재탄생하는 그런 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현행 헌법 위반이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헌법을 위반하겠다라는 얘기를 해도 그럴듯한 비판이 안 나올 정도로 지금 우리 사회가 북한 문제, 통일 문제에 대한 의식, 의식이 형편없이 낮아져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대통령의 광복 팔십 주년 경축사에서 북한과 일본의 메시지를 낸 점이 이목을 끌었습니다. 현재 북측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할, 추구하지 않을 거라. 그리고 구일구 군사합의도 선제적 단계적으로 복원해 나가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 그 북한의 이저, 이 김여정이 허망한 개꿈이다라고 조롱을 했고요.
예.
이거에 대한 평론 어떤지 궁금합니다. 음.
구일구 군사합의를 단계적으로 복원한다는 말이 말장난이잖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복원할 생각이 없으니까.
음.
마치 미,
일단 구일구 군사합의가 뭐였죠?
그 문재인 때 했던 군사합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그 특히 비무장지대에서 이제 그 벙커를 다 철회 빼고 어쩌고 저쩌고 했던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 예, 이미 북한은 벙커를 빼고 자시고가 아니라 길을 막고 남북을 통하는 길 자체를 통째로 막아버리고 거기다가 거대한 콘크리트 방해물, 장벽 같은 걸 세워놓은 지 오래죠.
음. 음. 평화적, 유화적. 예. 네.
왜냐하면은 러시아에 파병을 해야 되니까 혹시 그 틈을 타가지고 남쪽에서 밀고 올라올까봐 거기다가 벙커보다 훨씬 더 강력한 방어 시스템을 갖춰놨단 말이에요.
아하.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상호적으로 그거를 들어준다? 군사합의를 복원한다? 상대가 합의를 안 했는데 어떻게 이쪽에서만 합의를 복원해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이게 결국에는 북한에 무조건 일단 퍼주다 보면은 뭔가 좋은 반응이 나올 것이다 라는 굉장히 그 굴종적인 사고방식을 하고 있는 것인데, 늘 얘기하지만 특히 공산국가의 외교는 약강 강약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먼저 약한 모습 보여줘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어낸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네.
게다가 문제는 지금 흡수, 어떠한 형태의 흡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연방제 통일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연방제 통일은 우리나라 헌법에 위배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평화 통일을 지향한다고 헌법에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헌법 삼 조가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 전체라고 돼 있고, 사 조가 이제 평화 통일을 지향한다 이건데, 그러면 삼 조 사 조를 놓고 볼 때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치, 체제, 헌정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북한까지를 통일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logical하게 나올 수 있는 유일한 통일의 방법이고, 흡수 통일이 아니라, 그걸 흡수 통일이라고 되게 나쁜 말처럼 들리지만 그게 아니라 연방제 통일을 한다. 그러면은 북한이랑 같이 또 총선을 하고 동시에 헌법을 만들어가지고 같은 헌법의 국가로 재탄생하는 그런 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현행 헌법 위반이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헌법을 위반하겠다라는 얘기를 해도 그럴듯한 비판이 안 나올 정도로 지금 우리 사회가 북한 문제, 통일 문제에 대한 의식, 의식이 형편없이 낮아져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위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추진하고, 예.
위헌이다. 북한의 확성기 철거했다니 이 또한 사실이 아니라고요?
예. 그 뭐 사십 대 중에 한 대가 빠졌다.
음.
그러니까 확성기를 철거한 게 맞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한 대도 철거를 한 게 아니라 뭐 장비라는 게 쏟아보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정비도 하고 뭐 해야 되니까.
음. 음. 아. 아, 우리, 우리 이동식 카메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것처럼.
예, 예, 그렇죠. 예, 그냥 그런, 그런, 그런 일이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군에, 그러니까 군에 들어오는 압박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군대가 그 계엄 때문에 굉장히 쫄리는 입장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현 정부에 굉장히 납작 엎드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대로 북한에서 확성기 철거를 했다는 사실이 확인도 안 됐는데 그냥 확성기가 쬐끔 움직였다, 쬐끔 빠졌다, 요거만 보고 일단 보고를 올린 겁니다. 확성기 철거한대요라고 보고를 올렸고, 그거를 이재명 용와대에서는 신나게 막 확성기를 철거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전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그 후에 김여정이 객가, 김여정 개꿈 발언이 그 직후에 나온 거거든요.
우린 철거한 적 없다.
예, 지금 철거한 적 없다. 개꿈 꾸지 마라. 이렇게 딱 잘라 말한 거죠.
제, 저, 제가 북한 김여정이나 김정은 쪽 입장이라면요, 지켜볼 것 같아요. 이재명 정부를.
예.
왜냐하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주한미군에 관련된 이재명 정부의 결정이 북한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에 대한 레버리지 기준점이 될 겁니다.
음.
왜냐하면 북한조차도 사석에서 김정은 위원장 이런 얘기 했대잖아요.
네.
주한미군 철수를 우리가 왜 바랍니까?
음.
주한미군 철수됐다가는 호시탐탐 우리 노리고 있는 중국이 우리 먹어버릴 텐데 우리도 원치 않습니다.
음.
라는 이야기를 하거든, 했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 중, 북한 입장에서도 이 이재명 정부가 친중을 할 것인지 친북을 할 것인지 저 유화 메시지가 중국 보기용인지 정말 우리를 위한 용인지 계속 지켜볼 것 같고 그 기준점은 아마 주한미군에 대한 이재명 정부의 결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제 그 여러 가지 무리가 있다고 쳤을 때, 이제 그렇게 순수한 의미에서의 친북에 가까운 사람들은 또 그렇게 힘이 있거나 많은 편이 아닌 관계로, 예, 그, 그쵸.
음. 임종석 전 의원이죠.
근데 뭐 그렇게 강력한 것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사실 우려할 수밖에 없는 게 젤렌스키랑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게 돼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이제 향후 방향이 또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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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북한을 이제 이 북한이 이번 팔 일오 때 뭘 했는지 아십니까? 팔 일오 때, 팔 일오도 북한의 명절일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그날 행사를 하는데 러시아 깃발을 막 흔들었어요. 그 행사 무대 위에서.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미국이 쏜 핵무기 때문에 미국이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핵폭격을 했으니까 해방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복절 행사에 미국 국기를 흔들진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북한은 러시아기를 흔들어요. 심지어 러시아가 그렇게 큰 기여를 뭐 한 것도 많지만 러시아가 이제 그 만주의 관동군도 다 러시아, 그러니까 소련군이 다 쳐들어와서 이게 잡, 잡은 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 해방의 날에 일제로부터 벗어난 민족 해방의 날에 다른 나라 깃발을 스테이지 위에서 흔든다라는 거는 지금 러시아와 북한의 관계가 얼마나 뜨겁고 끈끈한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무슨 의미죠? 그렇죠.
완전히 정권을 살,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정권을 살려줬어요. 푸틴 정권 망할 뻔한 거 북한군이 가가지고 몸빵해서 살려줬고, 북한 정권 돈 없어서 망할 뻔한 거 지금 푸틴이 다 먹여 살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러시아 깃발을 막 흔드는 이 신나는 혈맹 퍼포먼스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푸틴의 뜻대로 굉장히 우크라이나한테 불리한 협상을 트럼프가 강요해서 타결을 시켜서 한다.
휴전이 된다. 음.
근데 트럼프의 소원대로 노벨 평화상을 못한다 라고 하면은 이 트럼프는 언제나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싶어 했으니까 뭐 그런 가능성도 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한미군 철수 내지는 북한과의 또 이상한 뭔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종, 정전협정인데 이걸 종전협정으로 바꿔가지고 뭘 한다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남북관계 그리고 북미관계 그리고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 등등을 굉장히 우리의 평화주의자들이 요구하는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갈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서 걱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마지막으로 최근 이슈가 된 정책 이야기 짧게 물어보겠습니다.
예.
이재명 정부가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명문화한다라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네.
김영우 고용노동부 장관이 장관 취임 전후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분야인데, 같은 사업장에서 같은 일을 하는 정규직과 비정규직, 하청 근로자 간의 차별을 없애겠다라는 취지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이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원론적으로 동의합니다.
아, 동의한다. 예.
원론적으로 동의하는데 이재명이 할까?
예.
못한다고 보거든요.
오, 이유는요?
동일노동 동일임금은 직무급제를 하겠다는 거고 내가 어떤 직무를 하냐에 따라서 월급을 받는 거잖아요.
예. 예. 아.
근데 이재명의 핵심 지지층인 민주노총은 호봉제를 옹호하는 집단이에요.
아하.
호봉제랑 직무급제는 양립할 수 없는 거고, 예, 그러면은 호봉제를 폐지하겠다는 말을 앞세워야죠.
그러네요.
진심이면. 호봉제를 폐지하고 온 나라를 직무급제 국가로 만들겠다.
아, 그리고 왜 예컨대 방송국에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왜 그냥 뭐 아나운서국에 그런 사람들 특히 더 많대잖아요.
예, 그쵸.
한 달에 한 번 방송할까 말까 하면서 호봉제로 월급 받아가는 사람들.
예. 예, 그래가지고 막 억대 연봉 그냥 막 받아가시는 분들, 딱 그런 케이스들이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면은 갑자기 소득이 확 낮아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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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가만히 있겠냐고요.
아하.
그렇죠. 말, 말씀 잘하셨는데 방송국, 언론노조 얼마나 힘이 셉니까?
다 언론 노조원인데.
그런 분들 가만히 있겠냐고요.
음.
아니죠. 절대 가만히 안 있고, 뭐 현대차 뭐 다들 마찬가지. 현대차 지금 똑같은 차를 만들어도 정규직 라인 사람하고 비정규직 라인 사람하고 임금이 세 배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정규직의 임금이 낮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노총이 반대하겠죠.
아, 그건 못 받, 절대 안 받았죠. 어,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이겠다라는 거는 무슨 이상한 수를 써서 비정규직의 임금을 올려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주겠다, 가짜 희망을 주겠다라는 건데, 이러면 문재인 정권 초기에 인천국제공항에서 갑자기 모든 비정규직을 정규직 만들겠다 이래가지고 실제로 그 짓을 했다가 지금 인천국제공항이 옛날에 그렇게 서비스 좋고 그렇게 빠릿빠릿했던 인천국제공항이 지금 덜컹덜컹 하잖아요. 온 나라를 그렇게 만들겠다는 얘기인가? 온 나라를 인국공 만들겠다는 소리인가? 하는 걱정이 쫙 드는 거죠.
제가 먼저 드는 걱정은 일 번, 어마어마하게 물가가 올라갈 것이다.
예. 예. 그쵸.
그쵸? 이 번, 결국에는 그 임금을 견디지 못한 기업들은 떠나고 말 것이다.
예.
올려줄 임금이 없네.
예.
올려줄 임금이 없어지는 거 일자리가 사라지니까.
그쵸. 그러니까 반대 정상적인 방향의 동일노동 동일, 동일임금이라면 저는 백 퍼센트 찬성합니다.
오케이.
직무급제의 국가로 가야 돼요.
오케이.
호봉제가 아니라. 근데 그 방향으로 가려는 게 아니라, 예, 모두가 다 높은 호봉의 월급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나라로 가자는 거짓 환상을 심어줘서 대체 뭘 하려는 건가 너무너무 걱정된다.
다 같이 올리자잖아요. 음. 날카로운 지적입니다.